맛있는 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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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과자 과자 과자.
안녕하세요. 과자 읽어준 여자 과읽녀입니다. 최근에 빈츠나 초코틴틴과 같은 초코 코팅이 되어 있는 비스켓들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나 팜 온더로드 초코코 같은 경우 팽창제 등이 들어가 있지 않아 아이들이 참 좋아하지요. 오늘은 맛있는 초코 비스켓의 숨겨진 사실에 대해 알아봅니다.
국내 생산 중인 초코 비스켓류 과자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롯데 빈츠, 롯데 초코코, 오리온 다이제, 해태 초코틴틴입니다. 먼저 빈츠부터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리스트에 먼저 수입산 밀가루가 보입니다. 부분 경화유로 표기되어 있는 쇼트닝과 산도 조절제가 보입니다. 산도 조절제에는 어떠한 제품이 사용되어 있는 걸까요? 그럼 수입산 밀가루에 대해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GMO에 관해 알고 계시나요? GMO는 유전자 조작 제품을 이야기하는데요. 여러 부작용과 밝혀지지 않은 유해성 때문에 해외에서는 반드시 GMO 제품 여부를 식품에 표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실정은 다른데요. 거꾸로 GMO 사용 여부를 표기하는 것이 불법입니다. GMO 사용 제품이 불이익당하는 것을 막기 위함이죠. 2017년도에는 미국산 밀가루에 관한 GMO 이슈가 있었습니다. 식약처의 발표에 따르면 미국산 밀가루 제품 중 자연산 밀가루와 유전자 조작 제품이 섞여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에서는 수입 시에 GMO 혼입 비율이 3%를 넘지 않으면 GMO 표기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죠. 수입산 밀가루에 GMO가 섞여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눈 동그랗게 뜨고 성분표를 들여다보아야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오늘의 과자인 빈츠, 초코코, 다이제, 초코틴틴은 모두 수입산 밀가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 다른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았다는 사실은 어느 정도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군요. 두 번째로 롯데제과의 초코코입니다. 초코코에는 초코와 그린 두 종류가 있는데요. 역시나 리스트에 수입산 밀가루가 보이며 또 쇼트닝으로 사용된 부분 경화유 그리고 산도조절제가 보이는군요. 부분 경화유는 미국, 캐나다, 요르단 등의 국가에서 식품에 넣지 못하도록 위험물질로 분류된 성분입니다. 그것은 바로 트랜스 지방 때문입니다. 미국에서는 심장마비의 주 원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하루에 2g 이상의 트랜스 지방 섭취는 위험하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과자 중 빈츠, 초코코, 다이제 제품은 모두 부분 경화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오리온의 다이제입니다. 영국의 맥비티와 오리온의 기술 제휴로 1982년 12월에 출시한 다이제스티브, 그 후 1997년에 제휴가 종료되고 이름도 다이제로 바꾸어 출시하게 됩니다. 2012년 닥터유라는 브랜드를 달고 나온 다이제는 가격 변동 이슈가 가장 큰데요. 2005년 600원에서 2014년 2,500원, 2017년 현재는 2,000원으로 다소 안정되었습니다. 물론 2017년 대비 용량이 24.5% 상승했고 물가도 1.25배 올랐으니 적정 가격은 1,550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성분을 들여다볼까요? 역시나 수입산 밀가루, 쇼트닝 부분경화유가 보이고 특이하게 L주석산이 들어있습니다. 주석산은 포도즙에서 볼 수 있는 덩어리로서 포도 한 송이에 보통 3g 정도의 주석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산성 물질로 과다 섭취 시 갈증, 구토, 설사, 복통 및 위장염증을 초래한다는 사실. 역시 과유불급입니다. 하지만 자연에도 존재하는 성분이라고 하니 다행입니다. 오리온 다이제는 극강한 칼로리로도 유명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한 박스 311g이 무려 1512칼로리입니다. 다이제 한 박스 드시면 아침, 점심은 모두 안 드셔도 되겠네요. 해태 초코틴틴입니다. 먼저 주목할 점은 초콜릿 함량이 다소 낮은 준초콜릿이 사용되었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없지만 트랜스 지방을 없애기 위해 여러 종류의 에스테르화 기름이 사용되었습니다. 이 에스테르화는 식용유를 비누로 만들듯 기름을 고체화시키는 것을 말하는데요. 미국의 모콜라 박사의 의견에 의하면 이 에스테르화는 비자연 지방이 생성되며 다른 해로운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만든 질환은 위험률을 높이고 혈관 손상, 염증, 암 유발, 신경세포 손상 등을 가지고 올지도 모릅니다. 그럼 이제 별점을 줄 거예요.
약 100g 기준입니다.
롯데 빈츠
12개 기준 102g입니다.
GMO 사용 가능성 있어서 0점,
카카오 버터, 카카오 매스 사용해서 1점, 에스테르화 기름 사용하지 않아서 1점, 부분경화유 사용해서 0점, 산도 조절제 사용해서 0점, 유화제 사용하지 않아서 1점, 화학품 사용하지 않아서 1점, 540칼로리 0점, 일일 섭취 나트륨 10% 이하 1점, 일일 지방 및 포화지방 50% 초과 0.5점, 총 5.5점입니다. 초코코, 초코코 그린 한 박스 81g 기준입니다. GMO 사용 가능성 있어서 0점, 카카오 버터, 카카오 매스 사용해서 1점, 에스테르화 기름 사용하지 않아서 1점, 부분경화유 사용해서 0점, 산도 조절제 사용해서 0점, 유화제 사용하지 않아서 1점, 화학품 사용하지 않아서 1점, 485칼로리 0점, 일일 섭취 나트륨 10% 이하 1점, 일일 지방 및 포화지방 50% 초과 0점, 총 5점입니다. 오리온 다이제 6개 기준 104g입니다. GMO 사용 가능성 있어서 0점, 카카오 버터, 카카오 매스 사용해서 0.5점, 에스테르화 기름 사용하지 않아서 1점, 부분경화유 사용해서 0점, 산도 조절제 사용해서 0점, 유화제 사용하지 않아서 1점, 화학품 사용하지 않아서 1점, 504칼로리 0점, 일일 섭취 나트륨 10% 초과 0점,
일일 지방 및 포화지방 50% 초과 0점, 총 3.5점입니다.
해태 초코틴틴 한 박스 88g 기준입니다. GMO 사용 가능성 있어서 0점, 카카오 버터, 카카오 매스 사용해서 0.5점, 에스테르화 기름 사용해서 0점, 부분경화유 사용하지 않아서 1점, 산도 조절제 사용해서 0점, 유화제 사용해서 0점, 화학품 사용해서 0점, 480칼로리 0점, 일일 섭취 나트륨 10% 이하 1점, 일일 지방 및 포화지방 50% 이하 0.5점, 총 3점입니다.
자, 맛있는 초코 비스켓들과 친해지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과자 중 어떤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을 주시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그날까지! 이상 과자 읽는 여자 과읽녀였습니다.